어, 이 편에, 일 편에 이어서, 어, 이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목욕탕!
어, 이제 뚱이네. 예?
어, 여기 목욕탕 있다.
그래요?
아이고, 또, 또,
하지 마세요.
음.
네, 필요 없는 물건 좀 버려도 돼요?
아니. 야, 징징이가 다 주워 먹게.
네.
뭔 소리?
어, 여기 징징이 색깔이,
응?
징징이가 네모나게 변했어요.
너가 했지.
아니요? 원래 쟤도 있었어요. 왜 내 말을 못 믿어가지고.
야!
왜요?
또 왜 부숴?
내가 잘못 뛰어서 부쉈어요. 그, 그렇게 큰 죄인가요?
음. 야!
난 나갈래요.
나가 있어, 그래. 어, 뭐야? 어, 우와, 깜짝 놀랐네. 어휴. 와, 갇혔다.
야! 우와, 이제 마음껏 쓰지. 어, 빨리 와요. 뚱이 집도 구경해야 돼.
어.
이제 뚱이 좀 볼 게 없을 것 같은데.
와.
일단 들어가는 문은 제가 찾아보죠. 어호호.
우리 이거 어떻게 들어가? 어. 어. 아, 좀 내가 걸리지 마라. 어우. 어, 다 부쉈. 미안.
들어가는 곳이 없잖아. 들어가는 곳이.
응?
역시 뚱이네 집은 이렇다니까. 어, 내가 뭘 발견한 거지? 아, 그래, 이쪽이구나.
뭐, 검은 모래가 있네.
어? 어? 여기 찾았다.
응?
찾았다.
어디? 아, 너 또 깼지?
어? 오!
어? 뚱이네 집에 이런 게 있었나?
그러게요. 이상하네.
어, 여기 침대는 있었는데, 딴 거는, 여기 책장도 있었어.
음. 어, 그러게 뚱이가 책을 읽나?
좀 재현을 한 것 같아.
어, 그러게요.
어.
왜 이상한 거야?
모래로 만들어 놓으면 더, 그랬, 더 진짜 그 같아. 뚱이집 같을까?
아이, 가방 왜
음, 이제 다음으로는 어디를, 집게사장?
집게사장!
어, 알았어.
있어요.
뿅! 자, 이제 집게사장 집에 왔는데요. 어, 어, 여기는 뭐지?
사다리가 대체 몇 개야, 이거?
여기는 뭐, 집게사장의 어, 뭐, 정원이랑 서재 같네요.
여기 굴뚝도 있어요.
어,
어, 근데 맨 꼭대기층이야.
음, 뭐 나오나?
좀 무서워, 무서워.
안 나와?
어, 여기 문도 못 열었는데, 못 열리는 건데.
뭐야? 오.
오, 어, 아, 거미줄!
응?
거미줄!
거기는 안 쓰는 창고인가 봐. 여기는 집게사장이 안 쓰는 창고인 것 같- 같군. 음, 저기도?
저건 저쪽이.
어, 여기는 방인데?
어디가요? 어? 진짜요? 아, 내가 그 위를 이렇게 못 올라가겠어.
음,
오!
음, 너도 자.
어디? 갑시다! 아! 아! 아!
음, 아, 자지 마.
음, 아, 음, 아, 언니도 자요.
너 일어나 있잖아. 음, 내가 침대 부쉈지.
아닌데요? 으아! 자, 그럼 블랑크톤의 집으로 갈게요.
그러지 마라.
네.
어, 여기 위에 또 있는데?
봤어요.
어딘데?
그, 그, 어디냐, 그, 그, 그.
아, 여기는 이제 집게 사장이 어, 휴식하는 방인 것 같네요.
빨리 와요.
아이고,
자, 이번 집게디아를 가볼까요? 가 아니라 블랑크톤.
플랑크톤 가볼까?
여기, 오, 블랑크톤 집.
아, 아, 자고 나면 괜찮아지려나?
다리.
야, 승아야. 자자.
네.
아니, 침대에서 자. 내가 내 옆 침대에 또 하나의 침대를 자고 있어? 어디서?
김바사.
<laughs> 어,
어,
어, 됐다.
자, 난 보금자리 여기를 정하고, 그럼 나는, 어! 상점도 있어!
아우, 렉 진짜 심하네.
오, 상점도 있는데요?
아, 나 이거 렉 진짜 심해.
어휴, 털, 털도 떨어졌어.
자, 잠시만요. 하나, 둘, 셋. 자, 어우, 어우, 아우, 아우,
우, 우, 우. 어지러워요?
어,
왜 그래요?
아, 됐다. 자, 이제 어디 가볼까?
음,
어디 갈까?
아, 씨.
거짓말 치지 말고.
<laughs> 네.
응? 어디 갈까? 어?
블라크토.
아니, 저곳은, 이곳 아시나요, 여러분?
오!
지금은 이제 문을 닫은 상태인 것 같네요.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gasps> 와, 안에가 이런 모습이었구나.
오, 블라크톤 집이 왜 이렇게 깔끔해요?
아니, 거기 아니야. 그 왜 여기는 그, 어, 미역 주스 스무디 파는 곳이네요. 야, 클라라, 일로 와봐. 클라라님, 일로 와봐요. 나는 알바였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어, 비키니 시티 미역 파는, 아, 미역 주스 스, 미역 스무디를 파는 곳에 알바를 하고 있는 사파쿠치라고 합니다.
이상해요.
<laughs> 어, 진짜 옷까지 이렇게 생겼다.
그래요. 옷도 있어요?
짜잔. 아니, 옷은 없는데 내 스킨이 진짜 거기 알바같이 생겼어.
네.
어, 저기 뒤에 온다.
근데 여기요, 블라크톤 집에 그 상점에는 너무 무서운데 되게 깔끔해요, 손님들.
진짜? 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안녕.
출석, 출석, 출석. 여기 내 몸에 해초가 났는데 어떻게 그렇게 순순.
네, 안녕하세요. 아, 제 이름은 아, 어, 여기 해, 해초 스무디를 파는 곳에 알바, 알바, <laughs> 아니에요.
문 닫아! 위생경찰 나가신다. 여기요. 문 닫겠습니다.
아니에요.
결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laughs>
언제까지 할 거야? 어, 여기 완전 큰 집.
안녕. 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
난 간다. 입니다.
아니에요.
위생경찰.
아,
위생가게로 위생
아,
문 닫아.
아니야.
빨리 와요.
알았어. <laughs>
연락부터. 네.
집게리아의 게살버거를 볼 때마다 내 입에서 침이 막 군침이 막.
나와요?
응.
신기하네. 빨리 와요.
응. 바로 앞에 플랑크톤. 여기 이제 집게 사장의 원수인 플랑크톤의 집입니다. 자, 집게리아의 집게버거가 너무 맛있어서 손님들이 그쪽으로만 가니까 플랑크톤, 플랑크톤, 플랑크톤이 이제 어, 질투가 나서 집게리아의 게살버거 비법을 맨날 훔치려고 여기 이, 이, 아, 왜 이래 안 들어가죠?
안으로 들어와봐요, 여기. 무서워요.
참, 여기, 아우, 햇빛.
오우, 오우.
여기, 이 곳에서,
안녕하세요. 저는 성냥팔이 소녀.
여기, 이, 일로 와봐. 넌 잘 모르잖아.
잠깐만요. 저 위에 뭐가 있어요.
뭐?
무서워! 어, 이거 뭐예요?
응?
뭐 떨어진다?
어, 용아!
으아! 으아! 막아야지! 뭘 하고 있어! 아니, 이 사람! <laughs>
아, 대박이다.
어우, 됐어, 됐어. 어우, 막았어, 막았어.
슈...
뚫지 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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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불샤워.
어이.
저기 장애인이세요? 문장애인이세요?
어.
어우, 살았다. 어우, 용암이 터지고 있어.
음, 음, 여기는 이제, 일로 와봐.
안에
그래서, 플랑크톤이
어, 알고 있어.
야, 이러 깨지 말고. 어, 여기로 나가야 돼. 나가는 곳이 한 곳밖에 없네. 아, 안녕. 자, 우리 상황극 해보자. 야, 우리 나와봐. 야, 우리 여기 이 가게에서 한번 먹어볼래? 처음 보는 가게인데 한번 먹어보자. 아니, 여기. 어, 버튼 누르면 되나봐. 짝. 어, 들어와.
음. 뭐야 이거? 위생! 위생경찰! 불러.
아니야, 아니야. 난 여기 앉을게. 너 여기 앉아. 저기요. 내가 가짜로. 네, 안녕하세요. 뭘 드릴까요?
여자인데 왜 남자 목소리를 하나요?
<laughs> 아니, 어, 네, 뭘 드릴까요?
음.
플랑크톤, 아, 물고기 찌꺼기 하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자, 어,
이거 씹어.
음,
음, 맛이 어떨까 궁금하다.
잠시만요. 요리를 하고 나오겠습니다.
네.
첫 손님이 생겼어. 드디어. 빨리.
어우, 어우, 껌 뱉어야겠다.
어? 어.
음, 음, 음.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
네, 감사합니다.
어.
음, 음, 음.
음, 음, 음.
뭐? 아, 진짜 이 사람이. 음, 어, 아우.
친구할 거야!
자, 경찰서로 고고씨! 하늘을 벌벌 나.
<laughs>
울퉁아.
자, 그러면 삼 탄에 계속.